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날씨가 엄청 덥네요. 야외 활동하긴 참 어려운 것 같고요. 매번 놀러 갈 수는 없고 가정에서 아이들하고 좋은 책, 재밌는 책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도서관이나 아니면 서점에 가서 읽고 싶어하는 책들 같이 찾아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러기에 좋을 만한 문학 작품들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입니다. 폭풍우치는밤에. 폭풍우치는밤에. 이게 알고 보면 나중 가면 그 어떤 암호예요. 암호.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늑대하고 양. 그런데 이 책은 굉장히 재밌는 설정을 가지고 있어요. 늑대와 양이 평소에 만났다면 어땠을까요? 잡아먹고 뭐 난리가 났겠죠. 그런데 깜깜한 폭풍우가 치는 밤에 어두컴컴한 동굴에 둘이 모이게 된 거예요. 서로 늑대인지 양인지 알아볼 수 없는 상황에서 대화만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게 깜깜해지고 나니까 오히려 서로를 온전히 볼 수 있게 되는 기회가 역설적으로 생긴 거랄까요? 자, 그래서 늑대와 양이 서로 주고받는 대화를 쭉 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같은 설정을 이야기하는데 의미를 서로 다르게 해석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먹이라고 얘기하면 우리 양은 풀을 생각할 때고 늑대는 사실은 염소나 양 자체를 잡아먹잖아요. 예, 그래서 평소에는 친구가 될 수 없었던 둘이 만나서 함께 어떤 대화를 나누며 헤어지게 되는지, 또 그 마지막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굉장히 상상력을 자극할 만한 문학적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요, 이처럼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좀 일어나기 어렵지만 문학적 장치로서의 상상력, 예, 이것을 통해서 어떤 내러티브, 재밌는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문학 작품의 특징일 텐데요. 예, 그러기에 너무 좋은 작품이어서 부모님들과 함께 읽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책이어서 추천드립니다. 초등학교 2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시간을 되돌리고싶어. 여러분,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라는 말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저는 처음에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나중에 보면은 타임머신 얘기 같은 것도 나와요. 아, 타임머신 개발했으면 좋겠어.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럴 수 있구나. 저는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후회와 같은 감정? 좀 뭔가 거슬러 올라가서 예전에 있는 상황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상황들과 뭔가 어울리는 말이 아닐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내용을 읽어봤는데요. 자, 이 책은 저희가 평소에 흔히 접하기 힘든 일본 작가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주인공들도 일본식 이름이 등장합니다. 다소 생경하면서도 낯선 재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세계문학을 접하는데 일본 문학 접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보고요. 그래서 일본의 자연환경 속에서 벌어졌던 아이들의 이야기, 특히 거짓말과 관련된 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일들을 반추하고 있는 주인공의 마음가짐을 쭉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충분히 공감할 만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아이들과는 거짓말 혹은 시간을 되돌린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볼 만한 경험적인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다는 점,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사실 이 배경에는 어떤 여름방학이 되면 벌어질 만한 한 사건이 소개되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여름방학 하면 시골에 놀러 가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요즘 아이들의 방학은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자연의 모습, 또 방학의 모습을 우리의 방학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서 얘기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다음 초등학교 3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짠! 박문수전. 자, 박문수전, 어사 박문수 잘 아시죠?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박문수, 실제 인물일까요? 아니면 가공의 인물일까요? 실제 인물입니다. 홍길동전과 마찬가지로 박문수전 역시 실제 존재했던 인물, 하지만 그와 관련된 설화들은 부풀려지고 각색된 것이 맞죠. 따라서 실화의 근거는 하나, 실제 이야기의 많은 부분은 사람들이 상상력으로 지어낸 내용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조선판 어벤져스랄까요? 혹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들 중에 엉덩이 탐정, 명탐정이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죠. 이 작품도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그런 탐정 소설류, 판타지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한국 고전에도 쉽게 흥미를 가질 수 있을 텐데, 이 책이 바로 조선판 엉덩이 탐정이야, 조선판 어벤져스야, 이렇게 얘기해 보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 책의 출판사는 웅진주니어인데요. 웅진주니어에서 이 박문수전 외에도 뭐 홍길동전, 박씨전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어요. 책이 길지 않고 아이들이 이해하기에 적합한 수준의 내용으로 잘 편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재밌으셨다면 다른 시리즈들도 재미있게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초등학교 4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짠! 에드워드 툴레인의 신기한 여행. 이 책은 정말 너무 오래전부터 추천해드리고 있는 저희 커리큘럼의 띵작? <laughs> 왜냐면 학습적으로도 너무 좋고 재미도 너무 좋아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4학년 학생들에게 물론 분량이 좀 두꺼운 듯하지만 금방 읽어갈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뭐다? 읽고 나서 성취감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거의 한 200쪽 조금 안 되게 있지만 2주에 걸쳐 나누어 읽을 만한 책입니다. 자, 4학년, 5학년 학생들한테 추천드릴 책들은 특히 그 문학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에드워드 툴레인은 주인공이자 토끼 인형의 이름입니다. 재미있게도 이 토끼 인형은 그냥 이 봉제 인형이 아니라 도자기로 만든 인형이에요. 이런 설정도 굉장히 색다르죠. 작품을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한 부분 한 부분 그냥 쓰여지지 않고 문학적으로 의미 있는 구절들이 참 많아요. 자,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에드워드라는 인형이 집안에 있는데 가정부가 와서 청소를 해요. 그러면서 이 인형인 에드워드를 옆쪽으로 치워놓고 오거든요. 그때 그거 내려놓지 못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 주인공인 토끼 에드워드는 기분이 상해요. 자기를 이렇게 맘대로 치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를 그거라고 불러서. <laughs> 근데 인형이지만 하나의 인격체로서 묘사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장면이겠죠.
이처럼 어떤 문장들의 의미가 함축적이고 되게 문학적으로 상상력을 자극하는 표현들이 많기 때문에 곱씹어갈 만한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굉장히 이 내러티브의 흐름을 평소에 보던 내용들과 좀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에드워드 툴레인이 바다를 여행하게 되는데 결국 바다에 빠져요. 그리고 나서 어떤 사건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툴레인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게 되고요. 이런 내러티브 자체가 굉장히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흠뻑 빠져서 읽을 만한 책입니다. 삽화가 많지는 않지만 약간 첨부가 돼 있어서 이 내용들을 상상하는데 훨씬 도움도 많이 주고요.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강력 추천할 만한 책이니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 4학년이 꼭 아니더라도 5, 6학년 학생들도 기꺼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초등학교 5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모모. 야, 모모가 나왔네요. 예, 모모 너무 중요하죠. 이번 주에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이 되는 책일 수도 있겠는데, 저희가 이제 문학 분기에는 크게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세계문학 그리고 한국문학. 한국문학은 국어학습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고전 작품들을 주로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계문학은 정말 다양한 작품들을 소개해드리는데, 이 모모라는 작품은 미하엘 엔데라고 하는 독일의 유명한 청소년 문학 작가, 청소년 문학 작가라기보다는 일반 성인들을 위한 작품도 많이 썼는데 청소년들을 위해서도 작품들을 참 많이 썼거든요. 그 중에 대표작이 바로 이 모모입니다. 모모는 너무 잘 아실 거고요. 저희 온라인 독서논술 수업을 아시는 분들은 수업 이름 자체가 모모의 책장, 모모에서 따온 이름인데 바로 이 책이 그 책입니다. 그래서 이 문학 분기에 유일하게 3주에 걸쳐 읽는 책입니다. 자, 첫 장면에서는요, 모모와 주변 인물들, 캐릭터들의 소개가 등장하고요. 배경이 설명됩니다. 그런데 그 한 장면 한 장면이 문학적으로 많은 함축과 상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부분 부분 의미를 곱씹어 보면서 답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혹시 이런 뜻을 갖고 있진 않을까? 이렇게 읽기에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책 자체가 재미있어서 진짜 안 읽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강추해드리는 책이니까 자녀분들과 꼭 읽으시고, 이 책 역시 우리 아이들이 혹시 아직 안 읽었다면 학년과 상관없이 이 여름방학 꼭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초등학교 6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짠! 김유정소설집. 지난주에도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그 점순이 얘기를 했었죠. 점순이라는 이름을 가진 주인공이 우리는 동백꽃의 주인공인 줄 아는데 봄봄에도 점순이라는 이름이 나온다, 이 얘기를 했었고요. 자, 오늘 동백꽃 이야기 잠깐 해드리면 우리 다 알죠. 너희 집에 이거 없지, 감자 없지. 자, 그런 주인공들의 재미난 행동들을 통해서 속마음과 겉행동이 다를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게 문학적으로 어떻게 묘사되고 어떻게 오해로 이어지고 어떻게 그것들이 해소되는지 자연물의 아름다운 모습과 함께 잘 풀어내고 있는 김유정 작가님의 대표작들이죠.
그 뒤에 있는 만무방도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응칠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등장해요. 굉장히 모난, 근데 자기가 사랑하지만 자신과 굉장히 다르다고 여겼던 동생 응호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 응칠이와 응호의 이야기, 굉장히 가슴 찡하게 만드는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 문학에 대한 아직 흥미가 많지 않다면 이런 김유정소설집 같이 조금은 가볍게 접근하지만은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있는 내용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배경이 되고 있는 자연물 혹은 향토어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더 생겼다면 조금 더 원문에 가까운 글들도 다시 바꿔 읽으면서 어휘 학습에도 도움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중학교 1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국어교과서여행. 자, 그런데 이거는 중2 수필 국어교과서여행 지난주에도 소개해드렸고, 우리 반걸음 빨리 가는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중1 때 읽어놓으면 중2 수업 들으면서 훨씬 도움이 되니까요. 자, 수필은 어떤 감정적인 혹은 조금 지적인 깨달음이나 감상이 담겨있는 일상적인 글로 특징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글의 길이가 짧아요. 이 책 역시 그런 작품들이 많기 때문에 읽기에 부담이 없다라는 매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수필 중 한 편을 골라봤는데 제목이 이래요. 사람에게 가장 위험한 동물. 여러분 어떤 동물이 떠오르시나요? 사람에게 가장 위험한 동물? 뭐 호랑이도 있고 뭐 곰도 있고 여러 가지 동물이 떠오를 텐데, 자, 이 책에서는, 이 수필에서는 이정모라는 작가님이 바로 모기를 들고 있습니다. 모기가 가장 위험하대요. 왜 그럴까요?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말라리아 모기, 한 500여 종 되는 이 말라리아 모기 때문에 1년에 한 70만 명 가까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모기가 왜 위험한지를 소개해주면서 우리들이 평소 생각하지 못했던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모기가 왜 그토록 인간에겐 치명적으로 위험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주겠죠. 자, 이처럼 쉽지만 실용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으니 중학생들이라면 충분히 호기심을 가질만 할 겁니다. 자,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중학교 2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짠! 이토록 친절한 문학교과서 작품 읽기. 자, 고전편이었죠. 고대가요, 향가, 고려가요. 이번 주에는 고려가요였는데, 고려가요 하면은 어떤 작품들 생각나시나요? 대표적인 거 청산별곡. 그렇죠. 그 외에도 가시리, 서경별곡, 정과정, 동동. 자, 모든 작품들 꼭 다 알아놓을 만한 작품입니다. 자, 근데 이 책 시리즈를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있다면 이것은 작품의 원문을 읽으면 생소하고 뜻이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보통 원문을 보여주고 해설하는 방식으로 쓰여졌는데 이 책은 그렇지 않고 원문을 아예 우리가 쉽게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요즘 이야기로 아예 바꿨어요. 해설하고 들려주는 이야기처럼 그냥 쭉 편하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나서 원문을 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문, 즉 옛 우리말이 가지고 있는 딱딱하거나 이해되기 어려운 어떤 어휘를 보더라도 낯설음이 훨씬 적고요. 내용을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고전 시가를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어서 읽지 않더라도 꼭 한 권씩 사놓을 만한 책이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중학교 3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황순원의 단편집. 자, 대표작이 독짓는늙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황순원 씨 작품이야 뭐 너무 유명한 작품 많잖아요. 뭐 소나기, 별, 산꼬라이, 황소들, 그 다음에 학, 너무 많고요. 특히 후반부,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후반부 작품 중에서는 독짓는 늙은이라는 작품 자체도 원문 그대로 실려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작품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금방 읽을 수 있고요. 독짓는 늙은이를 포함해서 황순원 작가님의 작품들을 볼 때 제가 떠오르는 한 단어가 있다면 바로 한의 정서, 한입니다. 한국인들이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러다 보니까 문학 작품에서 그 한의 정서, 뭐예요? 응축되어 있는 어떤 분노이기도 하고 슬픔이기도 하고 안타까움이기도 한데, 때로는 그것이 하나의 원동력이 돼서 어떠한 창작으로 이어지거나 역경의 극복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자, 이처럼 한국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한의 정서를 조금 가슴 시린 이야기들을 아주 문학적으로 잘 담아내고 있는, 그리고 단편집이기 때문에 읽기 편한 바로 황순원 작가님의 작품들인데요. 그래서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라면은 이런 미묘한 감정들을 오히려 더 재미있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의 정서 혹은 역설, 딜레마와 같은 주제를 학습하기에 좋은 학년이 중학교 3학년이고, 3학년 정도라면 황순원 작품 정도는 읽어봐야겠죠. 자, 이번 주 많은 책들 또 소개해드렸는데요. 내용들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와 재밌게 읽을 책들 고르셨다면 어머님, 아버님도 이 방학 기간 동안 함께 책을 읽으면서 이야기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책 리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